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을 같이 나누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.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, 행복하게 사는 방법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, 내가 누구인지 알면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 방법 중에 하나가 계속해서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건데, 제가 도전하고 있는 건 온기우편함이라는 활동입니다. 새로운 도전이라는 게 사실은 새로운 일을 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거나 새로운 곳에 가거나 그 모든 게 우리 일상에서 새롭게 하는 모든 건 다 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그 도전을 해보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알게 되더라고요. 새로운 걸 했을 때, 그 안에서 나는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는 거죠. 내가 뭘 잘하고 내가 뭘 못하고 나에게 부족한 건 뭐면 그걸 어떻게 채워갈 수 있을까에 대한 지점들을 알게 되는, 제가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저는 더 많은 걸 해볼 것 같아요. 더 많은 사람을 만나보고 더 많은 곳에 가보고 더 많은 일들을 해보고 그러면서 더 많이 제 자신을 알아가고 싶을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나중에 뭘 하고 싶은지 알게 되거든요. 사실은 어떤 일을 하는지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거든요. 나는 어떨 때 무기력해지고 어떨 때 무너지게 되는지, 그럼 그건 나는 어떻게 그 무기력함과 무너짐에서 해결해 나올 수 있는지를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게 더 중요해요. 새로운 도전을 하면 우리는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다는 거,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이상으로 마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